네, 그 실은 지난번 그 이슈로 업데이트가 좀 밀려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걸 좀 해결하느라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모험가 분들께 약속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약속된 일정을 꼭 맞추겠다고.
예.
그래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라드 패스를 비롯한 유료화 쪽에서 모험가 분들의 이제 다양한 의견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아이템 삭제 기한 조정 등의 방법으로 공백기가 이제 생기지 않도록 하겠고요.
네네네.
그다음에 무제한 투한포, 그러니까 무한포죠. 무한포는 아라드 패스 구성품으로도 이렇게 만나 뵐 수 있도록 이제 하겠지만 별도로 또 판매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준비되는 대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금주 오픈 예정인 패스의 보상에도 이제 새로 출시하는 creature를 이제 넣을 예정입니다.
네. 아, 그러면 그 DDC는 그럼 어떻게 오늘 이렇게 만들어진 건가요? 이게?
이 취지가 얘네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업데이트하는지 모르겠다. 어떤 방향성을 디테일하게 이제 갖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는 자리가 뭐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디톡스 아니었나요? 디톡스가?
그렇죠. 근데 이제 디톡스도 매우 좋은 수단인데요.
예. 예.
그거는 2월에서 3월경에 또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슈라는 것은 아이템 팀장님이 바뀌었다는 것이고 2월에 아이템 개편이 이제 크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김현석 팀장님이 개편에 대한 것을 자세히 설명드리기 앞서서 DDC의 타이틀에 걸맞게 제 생각과 방향성을 일단 뭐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예. 네.
네, 사실 요번 아이템 개편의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접근성과 이제 피드백 강화인데요.
예.
비버집을 이렇게 부순다 뭐 이런 것들에 저희가 굉장히 그 부분에 좀 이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잠시 후 이제 현성님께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지만 메타 변화는 없습니다.
네. 예, 예.
쓸데없이 그런 복잡한 조건들, 아까 말씀드린 뭐 포크 뭐 그런 것들을 간소화하는 방향으로 주로 작업을 했어요.
네.
미기 천장 언제 표시 언제 되나요? 이게 이거는 검토해가지고 최대한 되는 <laughs> 쪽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을 제가 장표로 좀 준비해 온 게 있어요. 그래서 한번 네, 그래서 지금 원래는 피해 증가 34,000 뭐 이렇게 표기됐던 게 공격력 증가 3400% 이렇게 바뀌어서 아, 내 공격력이 3400% 더 강해지는구나 이런 식으로 바뀔 예정이고요.
그래요? 볼까요? 네.
이번 지금 장비 공격력에서는 피해나 뭐 버프력, 쿨 타임 이렇게만 보여지고 있는데 뭐 출혈 피해, 전환율 뭐 이런 것까지 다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직관적인 부분에 허들이 되는 게 지금 커스텀 옵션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단순화하는 방향을 일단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사실 저런 조건이 없어도 솔직히 상시 발동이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큰 의미 없는 조건부는 일단 다 삭제를 하려고 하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페널티 옵션은 게임에서 리스크나 리턴을 유저들이 조화롭게 선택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설계가 좀 돼야 되는데 변경이 되고요.
예. 뭐가 한 줄 됐네.
<laughs> 네.
<laughs>
종류까지 바뀌진 않지만 그 장비 안에서 옵션을 조금 바뀔 수 있는데 이게 한 부위에서 두 부위 정도 좀 그런 포인트가 있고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를 아예 없애는 방법을 계속 찾고는 있는데 이게 무조건 찾을 수 있다라는 제가 또 자신이 그 정도는 없어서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시점에 조화로운 안개 큐브를 뭔가 계정당 하나씩 같이 지급을 해야 되나, 삼잠금 큐브를 좀 제작해서 드려야 되나, 이런 것까지 좀 검토를 같이 하고 있긴 해요.
예. 아.
이게 지금 찐 사유만 문제는 아니거든요.
<laughs>
<laughs> 불가침 쪽도 조금 문제가 아마 들으시면서 불안하실 것 같아요.
아.
불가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무 걱정 없게 지금 계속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예.
아무래도 단순화됐다고 해도 효율을 또 비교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게 좀 아직도 어려운 것 같아서 추천 표기를 좀 넣으려고 해보거든요. 아, 내가 이 장비에서 뽑아야 되는 옵션이 뭐였더라? 이 옵션이 여기서 나오던가? 약간 이런 게 헷갈린 때가 많더라고요. 외차큐를 돌릴 때 해당 장비를 등록을 하면 옆에 리스트로 이 장비에선 이런 옵션이 나옵니다.
예.
모두 표기할 예정이고요. 뭔가 좋은 걸 얻으면 와, 이거 진짜 좋은 거구나. 뭔가 그래픽적으로 딱 와닿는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다른 게임처럼 좀 접하자마자 그냥 그래픽적으로 이거를 바로 이게 좋은 거다라고 느끼실 수 있게 표현 강화를 해보려고 하고요. 실제로 이렇게 업데이트 되진 않을 거지만 뭐 예를 들면은 S랭크라고 이렇게 옵션 옆에 뭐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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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B, S, A, B 막 이런 식으로 붙어서 이건 찐 사율 모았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게 좀 보조적인 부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네, 예, 네, 네. 고정 에픽 장비의 세트 구성을 추가하려고 해요.
장비 세트 추가는 지금 갑자기 방향이 좀 다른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모든 고정 에픽에 다 세트가 추가되는 건 아니고 채택률이 높은 좀 9가지 구성 정도를 저희가 세트로 묶으려고 해요.
아?
이게 가이드용의 세트 옵션이 맞냐? 라고 말씀하실까봐 걱정되는데 정말 낮게 넣었거든요.
예. 예.
네, 이게 조금 높게 하고 뒤로는 뭐 90, 11 이렇게 붙인 이유가 네, 아무래도 이게 막 기존처럼 뭐 3세트, 5세트 막 이렇게 붙게 되면 저희 내부에서 계산했을 때는 효율 계산을 조금 더 한다면 세트까지 활용해서 효율 계산을 하면 오히려 좋아지는 부분도 좀 있더라고요.
아, 촘촘하네요, 나중에. 예. 예. 아, 예.
그래서 범위는 조금 더 높게 6부터 시작하려고 하고요. 다음 얘기는 아마 던페 때 나갔던 내용이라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 성장 방식 리뉴얼이에요.
예. 이거 아까부터 얘기 나왔는데.
<laughs> 네, 지금 보시면 이제부터 아까 말한 것처럼 장비로 장비를 먹이는 건 안 하게 될 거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성장 재료로 바뀌고 성장 재료가 4종류가 제공이 될 건데요.
예. 아, 이런 식으로?
네, 레벨 성장하려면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바로바로 저희가 등록을 해드릴 겁니다. 기회가 한 번에 하나 소모됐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재료 같은 게 한 번 소모됐는데 이게 일괄로 소모시키다 보니까 지금 성장권 같은 시스템이 좀 안 맞아요.
아.
이게 한 번에 따다닥 들어가야 되는데 1회 비용을 차감시켜준다, 이 성장권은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쓰는 방향으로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예. 성장권 시스템이 없어진다고요?
네, 다 이익을 보고 있었던 거를 그냥 성장권만 냅다 빼면 안 되니까 기본적인 성장 비용을 다 감소시키려고 하고요.
아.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특정 레벨대에서 부담이 지나치게 큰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땐 좀 있어요. 이 부분이 데이터를 계속 확인하면서 제가 특정 부분에 조금 더 감소시킬 수 있다면 검토해서 더 감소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럼 기존에 있는 성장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조금 양해를 드려야 되는데 길드 상점도 그렇고 한 달 단위의 그런 성장권도 그렇고 이번 윈터 페스티벌에서 제공되고 있는 성장권도 29일까지 쓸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원래는.
예. 예. 네.
근데 이거를 저희가 22일 점검 전까지 사용 가능하도록 좀 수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됩니까? 예, 예.
채팅에서도 빨리 다 쓰자라고 하시는데 저도 빨리 다 썼으면 좋겠어요.
예. 아, 그렇게.
<laughs> 성장 방식이 이제 재료로 바뀜에 따라서 던전의 던전의 컨텐츠 보상도 성장 재료로 바뀔 거고, 네, 그러면 사실 그 논리면 이제 던전에서 장비 안 나와도 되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아.
근데 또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이제부터는 그래도 에픽빔을 봤다면 커스텀 에픽 나오면 최소 2유효 이상, 네, 그리고 4유효도 조금은 체감되게 드랍하려고 해요.
최소 2유효? 4유효도 있는 거고요?
네,
에픽이 안 떨어지면 이게 애소 수급이 좀 또 그렇잖아요.
맞아요. 초월에 필요한 소울 개수나 융합 시의 힘정 요구 개수, 성장 시의 힘정 요구 개수 이런 것들도 다 조정할 예정이고요. 성장 레벨이 레이드 때 확장을 좀 고려를 해보고 있어요.
아.
지금 도시락이라고 말해도 되겠죠? 도시락을 <laughs> 많이 쌓아두는 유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쌓아둔 거를 이제 성장 재료로 바뀌면 내가 쌓아둔 건 어떻게 되냐 <laughs> 이런 걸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해요.
예. 아, 그러니까요. 예.
그거를 해체를 하시면 그때 업데이트 이후에는 해체를 하시면 성장 재료로 다 나올 거고요.
아, 예, 예, 예.
네. 근데 이런 abusing이 있어요. 저희가 좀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70레벨 장비를 성장에 사용하면 이 장비가 70레벨이 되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걸 해체를 하면 또 70레벨 값어치의 돌이 나오면 성장하고 해체하고 성장하고 해체하고 성장하고 해체하다 보면 중간에 대성공이 뜰 거잖아요.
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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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거를 저희가 이렇게 그냥 해체해도 똑같은 경험치를 그냥 보존해드리면 이런 식의 abusing이 좀 게임을 복잡하게 만들 것 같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저희가 해체를 할 때 조금은 경험치율이 조금씩 깎여 내려갈 거예요. 돌로 환산되는 것들이.
아, 예.
성장 비용도 부담스럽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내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좀 매력이 떨어진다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네. 음.
그냥 단순하게 피해 증가만 오르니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리뉴얼하면서 플레이 경험적으로도 좀 더 재미를 더하면서도 이게 선택지로서 내가 원한 취향대로 찍을 수 있는 매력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장비 특성도 고쳐보려고 해요.
아.
데미지적인 부분은 다 그대로 보존받으실 수 있게 저희도 리뉴얼을 하고 있고요.
아.
일단 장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장비 특성.
어? 어떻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일단 규율, 맹공, 보호, 구현 이런 식으로 장비 특성이 카테고리가 변경될 거고요.
어. 예.
기존 장비 특성은 찍을 때 재료를 요구했잖아요. 찍을 때 뭐 얼마 내야 이 포인트 찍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부분도 재화 소모 싹 다 없애려고 해요.
그쵸, 그쵸. 아, 재화 소모가 없어요?
<laughs> 네, 그냥 재화 소모 없이 자유롭게 막 찍어보시고 나는 이게 취향인데 편하게 체크해 보시고 진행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던페 때 말씀 들은 것처럼 신모드라는 게 추가가 될 거고 그건 무기고 무기 외에도 한번 좀 설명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그쵸, 그쵸. 예.
옵션끼리 너무 서로 영향을 주다 보니까 새로운 부위나 뭐 새로운 옵션들을 보여드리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2년 동안 지금 융합 파밍만 제공하고 있는 이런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어서 더 옵션 단순화에 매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개전 때는 좀 바로 보여드리기 어렵겠지만 레이드 타이밍 때부터는 조금씩 뭔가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예. 예.
예를 들면 감전 팔찌의 상위 아이템을 만드는 건 어떨까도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감전 팔찌의 그런 메타적인 옵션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뭐 상위 아이템으로 전격의 팔찌 같은 걸 만들어 보는 거죠.
네. 아.
뭐 전격의 팔찌를 끼고 내가 스킬을 사용하면 내가 맞춘 몬스터로부터 뭐 전격 체인 라이트닝처럼 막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뭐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붙는다거나, 해보고 싶은 거는 예전에 은식이라던가 뭐 정마반 뭐 이런 것들은 딱 옵션을 보자마자 해보고 싶은 그 장비였거든요.
후! 예. 오. 예. 어. 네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냥 데미지 효율만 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저 옵션을 보자마자 와 저거 파밍해보고 싶다, 저거 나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로망을 가진 장비들이 있었잖아요.
어. 그것이 바로 로망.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기능도 있지만 그 아까 전에 약간 로망이라는 단어를 쓰셔가지고 저도 썼는데, 그러니까 기능과 로망을 좀 함께 좀 섞은 그런 상황이 되는 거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이게 RPG 게임이라고 하면 당연히 스탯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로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예.
<laughs> 이게 근데 또 이런 식으로 로망만 쫓다 보면 너무 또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장비들이.
아. 네.
그래서 지금 11부위 장비죠. 무기를 제외하면 11부위 장비의 역할을 좀 포지셔닝을 해볼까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로망적인 플레이 체감을 바꿔주는 장비는 액세서리로 한정을 하고, 방어구는 좀 데미지 스탯적인 거로, 뭐 특수 장비는 조금 더 커스텀스럽게 뭔가 할 수 있다던가, 뭐 스킬을 변경시킬 수 있는 옵션을 내가 준비할 수 있다던가, 네, 그런 것들로 좀 부위별로 포지셔닝을 계획해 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 예. 그러면 그때 안 계신 무기 있잖아요.
네.
이제 뭐 갓 모드.
아, 맞아요.
요거도 이제 같은 방향성인 거 그러면?
저는 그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무기가 약간 시즌의 최고 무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좀 있거든요.
예. 네.
이번 안개신 무기가 그런 갓 모드를 통해서 이번 시즌의 최고 무기로서의 위상을 보여줄 수 있는 옵션과 그런 연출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오행이라는 걸 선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이번에 선계 시즌이 오행이라는 키워드가 계속 사용되고 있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그 오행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내 무기에 녹일 수 있고, 그 몬스터들의 능력을 내가 사용할 수 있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아.
이번 레이드 무기는 기억의 복원이라는 과정이 있을 거예요. 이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무기 자체는 전용 퀘스트를 통해서 바로 획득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이거를 기억의 복원이라는 과정을 거치면 당연히 신모드 획득이 쉽지 않아야 되니까 이건 제가 로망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쵸, 그쵸.
이 게임의 로망으로.
네네네.
그만큼 획득했을 때 성취감이나 이런 부분을 좀 크게 올리는 방향으로 설계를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사실 던전앤파이터를 하다 보면 저는 좀 아쉬운 점이 오래 즐기신 분이랑, 그러니까 오래 몰입한 분들이랑 새로 시작한 분들이 너무 단시간 안에 동일해지는 거죠.
네. 어.
한 번 못 쫓아가면 영원히 못 쫓아가게 막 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서 이거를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이, 당장 4월에 안개신 무기를 파밍하고 또 이거를 정말 열심히 하셔서 신모드까지 진행을 했다면 이 장비를 벗어야 하는 시점에 좀 업데이트를 해보고 싶은 포인트가 있는데, 이 사도와 신의 힘을 담을 수 있는 그릇 같은 시스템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 음. 음. 예. 아.
신모드까지 열심히 달성했던 부분들이 이걸 벗었을 때 효과를 받는 거죠.
예.
이 그릇에 내가 안개신을 열심히 파밍했던 그 기록을 담아서 내가 신모드로서의 그런 명예성 이펙트 같은 것들을 이번 시즌에서만 한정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서만 안개신 레이드를 정말 열심히 즐기신 분들만 얻을 수 있는 리미티드 에디션 같은 이펙트로 남길 수 있도록, 플레이 이펙트로 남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던파가 저도 더욱 재밌는 게임으로 모험가님들한테 좀 서비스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고, 앞으로 지금 하시는 모험가님들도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게, 네, 그리고 더 많은 모험가님들이 더 찾아오는 게임이 될 수 있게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리얼 디톡스로 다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Jeju에서 인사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곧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